제가 림월드 하면서 알게 된 꿀팁 두 가지 빠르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미 알고 계신 분도 있겠지만 모르시는 분들이 더 많더라고요. 첫 번째로 저장구역 이름 설정이랑 그 저장구역을 활용하는 방법인데, 여기 각각 방에다가 두 개의 저장구역을 이렇게 만들어 놓고 이 저장구역에 여기 이름 변경을 클릭을 하면 이름을 바꿀 수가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여기를 죄수방, 뭐 여기를 정창민 방으로 한다. 그리고 계획서를 작성을 할 때 간단한 식사를 만약에 준비한다 치면은 이거를 정해진 만큼 작업을 할 수가 있잖아요. 열 개 미만일 때는 간단한 식사를 사 인분 준비하라 이건데, 특정 저장 구역의 숫자만 해당하도록 바꿀 수가 있습니다. 죄수방은 두 개 이하일 때 작업을 해라, 이런 식으로 걸어 놓을 수가 있고요. 정창민 방 저장 구역에는 열 개 미만일 때 제작을 해라, 이런 식으로 할당을 해 놓을 수가 있어요. 그럼 이런 식으로 치복씨가 요리를 해가지고 이렇게 계획서 순서대로 알맞은 방에다가 식사를 갖다 놓게 됩니다. 구역별로 저장구역을 따로 설정을 해가지고 활용할 수가 있고요. 두 번째는 정말 구천 시간 하면서 이번에 처음 알게 된 사실인데, 계획서의 이름을 변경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전기로 같은 경우에는 유품을 태운다던가 내구도가 오십일 퍼센트 이하인 옷을 태우거나, 그냥 분해할 수 있는 무기를 먼저 분해를 하고 무기를 처리하게 한다거나 이런 식으로 계획서를 많이 쓰는 경우들이 있는데, 그리고 상세에 들어가시면 여기 이름 밑에 이름 바꾸는 칸이 있습니다. 여기서 이름을 바꿀 수가 있어요. 유품 처리, 낮은 내구도 처리, 이런 식으로 계획서 이름을 수정을 해놓으면 나중에 더 찾기가 쉽겠죠. 이거 몰라가지고 저는 매번 지웠다가 새로 만들었다가 지웠다가 새로 만들었다가 했거든요. 게임을 저장해놨다가 오랜만에 다시 키면은 까먹을 때가 굉장히 많더라고요. 이상으로 짧은 림월드 팁이었고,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림월드 팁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